취임하면 국채 발행해서 돈을 확 뿌리겠다는 윤석열 후보님. 이건 아닌 듯 합니다. 이재명. 취임 후에 할 일이라면 지금 하겠다는 이재명의 지원 정책은 왜 반대입니까? 지금 초과 세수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을 반대하면서 취임 후에 국채로 빚내서 하겠다는 것은 국가 부채 걱정하는 윤 후보님과는 안 어울리십니다. 결국 지금은 안되고 대통령 되면 하겠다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국가 재정은 국민들에게 확 뿌릴 것이 아니라 재원 주체인 국민에게 공손하게 지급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은 왕이 아니라 국민이 맡긴 돈과 권력을 대신 행사하는 일꾼이고, 국민은 뿌려진 돈이나 줍는 존재가 아니라 국권의 주체이자 대통령을 고용한 주인입니다. 초과 세수로 소상공인 손실보상 정책, 소비 쿠폰으로 소상공인 매출 지원하는 전국민 지원금, 전국민 지원금 방해하지 마시고 협조하셔서 되는 대로 막 던지시는 게 아니라 주장이 진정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별것 아닌 것처럼 보실지 모르겠지만 국민 주권을 부인하는 과한 표현은 수정하고 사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재명.